분명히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장애인들을 돌보는 시설이며 장애인들에게 교육을 가르치는 교육기관이라고 자처하고 있습니다. 한데 교육기관에서 사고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흔히 상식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그 사고의 책임을 우리가 충분히 안고 가야 하며 그것에 대해서 먼저 사과해야 하며 결국 그 책임을 함께 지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한데 수녀원에서는 그게 아니라 여태까지 사과 한마디도 없고 그 책임을 질 생각도 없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합니다. 한밤중에 장애가 있는 어린 학생을 의자 위에 올려놓고 몇 시간 동안 방치했습니다. 그 책임을 과연 그럼 누가 물어야 됩니까? 우리는 누구한테 물어야 됩니까? 아이가 죽었으니 아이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의자에 앉혀서 몇 시간 동안 혼자 있는데 그 시간 동안 학교의 선생님의 잠을 자고 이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과 한마디 않는다면 이것은 인륜을 저버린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미사 때 성직자들과 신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그러나 제가 본 충주 성심맹아원은 그리고 그 재단을 이끄는 사제들과 수녀들은 가장 폐쇄적이고 가장 권위적이고 가장 오만했습니다. 딸이 어떻게 죽었는지 진상이라도 알고자 6년을 한결같이 피눈물을 흘리며 시위를 해온 부모님의 애통함 앞에서 그 누구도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고 반성도 죄책감도 없었습니다. 사제복과 수녀복 뒤에 숨어있는 당신들의 민낯은 무엇입니까? 가장 가난하고 약한 장애소녀의 억울한 죽음 앞에서, 애끓는 부모님들의 피눈물 앞에서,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당신들은 부끄럽지 않습니까?
씨튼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지역에서 따뜻한 그리고 맛있는 이미지로 떠오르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따뜻한 빵을 만들고 좋은 일을 하는 곳, 그런 수녀회라 하더라도 결정적인 일들에 있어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잘못은 인간이 한다. 합리화는 악마가 한다. 책임에 있어서 대법원 판결로 인해 가지고 법적인 처벌을 져야 될 상황은 면한 지금이죠. 그렇다면 법적인 처벌이 아니고 그러면 무슨 책임을 져야 하는가? 저는 도의적인 책임, 그리고 성직자로서의, 아니 하나의 인간으로서의 같은 인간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 이런 것들을 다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수녀회, 좋은 일 많이 하는 지역에서 알아주는 그런 수녀회로 저는 시튼이 계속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천주교회와 카톨릭 기관 단체에 진실이 담긴 전단지와 편지글을 하나씩 하나씩 우편 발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1000여 통 대전교구와 광주교구 모든 가톨릭 기관에 우편 발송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시간 여건 가는 만큼 그 수가 몇 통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는 진실을 알려나간 이런 일들을 해나갈 거고요. 2014년 세월호 침몰 사건이 일어난 뒤 사랑의씨튼수녀회 수녀님들께서도 더울 때나 추울 때나 거리에 나와 진실 규명을 외치며 촛불 들었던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진상규명을 외치셨던 그 마음 그대로 억울하게 죽은 김주희 양의 의문의 죽음에 대해서도 진실이 규명될 수 있도록 수녀회의 모든 책임을 맡고 계신 총원장 수녀님께서 나서주십시오. 제 식구 감싸기가 아닌 철저하게 이해관계를 떠나야 사람이 보이고 예수님이 보일 것입니다. 피해자 유가족에게 진정성 있는 사죄와 위로, 화해를 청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